안녕하세요. 전라북도 장수의 부자목단에 오신 분을 환영합니다. 부자목단에 황금목단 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이십육일이고요. 아, 황금목단 이렇게 지금 피기 시작했고요. 어, 이렇게 한 나무에 지금 이렇게 세 개씩 와, 황홀하게 피고 있습니다. 예쁘죠? 보이시나요? 딱 한번 잡아볼까요? 이렇게? 이렇게. 이게 바로 황금목단입니다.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엄청 크죠? 꽃송이가 너무 커서 이렇게 고개를 <laughs> 숙이고 있습니다. 어, 한 나무에 예, 세 개에서 한 많게는 일곱, 여덟 개 꽃송이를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이렇게 달고 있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꽃망울이가 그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이렇게 많이 커요. 보이시나요? 많이 크죠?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기 때문에 그, 그 황금목단의 향기가 지금 다 그대로 전해지는데요. 향수를 꼭 뿌려 놓은 듯이 향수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어, 이 부자목단은, 부자목단에 이제 제가 그 이 목단을 심어 놓은 지가 지금 이게 육 년째 지금 그 뿌리 나눔을 해가지고 어, 심어 놓은 건데 잘 안 자라요. 얘가 키가 엄청 작잖아요. 이렇게 작아요. 안 커요. 마디게 큽니다. 그 적색이나 다른 색들은 조금 많이 잘 자라는 편인데 이렇게 키가 안 커요. 키가 안 커서 꽃이 커서 그러는가 왜 에, 그렇게 빨리빨리 어, 그 세력을 주지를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가을에 이제 또 이거는 또 다시 지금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다시 또, 어, 분을 또 이렇게 갈라서 세력을 좀 높여야 됩니다. 아, 이 풀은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는 이 풀과의 전쟁은 아우 끝날 일이 없어요. 어, 황금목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황금목단 향기도 한번 느껴보시고, 이렇게 어여쁜 황금목단이 피어 있습니다. 이렇게 그 황금목단은 그 밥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이렇게 꽃잎이 떨어져 있는데 꽃양이 이렇게 많습니다. 어, 겹이기 때문에 꽃송이도 커서 엄청 그 꽃양이 많이 나오죠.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제 이거 이, 이 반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꽃양이 많습니다. 저는 이 꽃을, 노란 꽃을 보면 <laughs> 사람들이 가져가요. 훔쳐갑니다. <laughs> 집 앞에다 심어놓고 관리를 하는데도 비어있는 공간이 참 많습니다. 저쪽에도 그렇고 비어있는 공간이 참 많이 있어요. 그 꽃을 이렇게 그 저만 이렇게 보고 빨리 꽃을, 노란 꽃을 따가지고 따가지고 말려요. 그리고 이제 차로 드시기도 하고 향기가 너무 좋거든요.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세수할 때, 목욕할 때 더운 물에다가 <laughs> 목단을 갖다 담가 놓으면 노랗게 우러나거든요. 그 물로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세수도 하고, 아침에 꼭 그 황금목단으로 아니면 겹작약으로 넣어서 저는 세수를 하고 있습니다. 세안을 하고 나면은 피부가 되게 맑아진 것 같아요. 깨끗합니다. 땡김이나 당김 같은 그런 거 없습니다. 아, 뭐 화장품을 안 발라도 엄청 음, 좋은 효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목단 꽃은 그 약재로도 그 차로도 먹을 수 있게끔 그 동의보감이나 이런 거에도 지금 기재가 되어 있는데 산약초입니다. 뿌리를 쓰기도 하지만, 아, 오늘은 이 황금목단 부자목단에서 어, 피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. 여러분, 어, 부자목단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를 주세요. 음, 공일공 구오칠일 팔 팔팔팔이요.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어, 대답해 드릴 거고요. 판매 위주는 아니지만 이제 꼭 소량으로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